봐봐, 봐봐. 어? 어? 어?
할아버지한테 빌어. 자른 것 같은데. 무럭무럭 잘 크게 해주세요. 할아버지, 빠이빠이.
그래서 이게 뭐야? 어?
해봐. 후. 바람 어디로 불지 지금? 안 불지. 후 해봐.
해봐. 여기 넣어. 그렇지. 그렇지. 연서가 아기띠 토끼. <laughs> 연서가 아기띠 했어요. 김 맛있어? 김 맛있어요? <laughs> 오늘 김에 밥 다 먹었어요. 해봐.
후. 연서야. 엄마, 엄마.
안녕. 이 귀요미는 누구예요?
계획하는 일 모두 다 대박 났으면 좋겠어요.
지휘 잘하네. 뽀뽀. <laughs> 뽀뽀.
유치원에 있는 불빛.
봐봐요.
안녕하세요. 다들 바빠. 아. 바로 서. 안녕하세요.
둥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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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.
포티 났대, 포티 났대, 포티 났네.
뭐 봐?
뭐야? 뺏어 먹는 거야?
다 먹었어, 이제 다 먹었어.
있어. 태경이 어딨지? 영상이에요. <laughs> 유모차 부대. 그러니까. 너무 잘 먹으니까 엄마가 찍어야겠다. 와우. 우리 연서.
연서야, 앞에 봐, 연서야.
잘 걷네.
내려가야 돼.
이름을 부르면 네 하고 소리쳐요. 연서야.
네.
우와. 연서야. 아, 네라고 했어요.